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이제 지난 시간에 제가 좀 걱정된 게 최대한 줄여서 편집을 하긴 했는데요. 원래 제가 그렇게 좀 어렵게 하려고 했던 게 아닌데 영적으로 좀 깊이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들으셨을 때 좀 내가 굳이 이런 영성학적인 것까지 이해를 해야 될까 하는 부분들은 최대한 덜어내려고 노력했어요. 그런데 이제 완전히 다 지울까 이제 좀 굳이 필요한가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요, 제가 우리 선생님들 교육하고 후기 들어보면 경우에 따라서는 전혀 영적인 원리에 대해서 알고 싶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또 현업 선생님들이 많으시다 보니 이런 어쨌든 알아두었을 때 내가 또 깨우침이 있다는 분들도 참 많으시기 때문에요. 안 하는 쪽보다는 짧게라도 짚고 넘어가는 방향을 선택할게요. 자, 지난 시간에 은둔 할아버지, 은둔 고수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자, 위로 올라가는 삼각형, 아래로 내려가는 삼각형, 육각별의 랜턴, 즉 등불을 들고 있었죠. 자, 근데 이 등불이 육각별인데, 자, 숫자 6이라는 것은 선생님 6번 연인카드, 러버스의 상징, 요거였죠, 선생님? 이렇게 설명해 볼게요. 육각별, 다윗의 별, 다윗의 방패 이렇게 부르는데 이스라엘의 국기에 이제 가운데 들어가 있어요. 문양이. 유대교의 상징이죠. 위에서와 같이 아래에서도 이런 의미예요. 위에서와 같이 아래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방금 눈치를 채신 분들 계시겠지만 위에서와 같이 아래에서도로 숫자 1이 시작되죠. 그리고 9로 맞춰져요. 즉 어떤 거냐면 월드카드라는 완성에서 다시 새로운 출발을 하는데 뭐 구체적인 게 시작된 게 아니고요. 세상에 갓 나온 시작 정도였죠. 자, 그렇기 때문에 실제적인 자연수의 시작, 실제적인 시작은 숫자 1부터다. 자, 위에서와 같이 아래에서도 하는데, 자, 위로 올라가는 것과 아래의 만남이 숫자 1부터 시작해서 9까지 나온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은둔자가 들고 있는 등불 같은 경우 시작부터 이 직전의 과정까지 모든 것을 겪고 얻은 통찰에 대해서 고찰하는 큰 스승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까지의 모든 여정을 통해 얻은 지혜와 깨달은 통찰 이런 것들을 가장 높은 수준에서 다루고 있는 지식과 지혜, 이런 혜안을 갖춘 존재, 현명함을 갖춘 존재, 통찰력을 연구하는 존재가 바로 은둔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떤 분야에 있어서 전문가라고 보면 되고요. 수준이 높다고 보면 되고요. 깊이가 있다고 보면 되고요. 경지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늘 말씀드리지만 어떤 학업이라든지 지식이죠. 그 다음에 어떤 것을 맡겼을 때 거기에 대한 이해 정도라든지 이런 것은 굉장히 수준이 높아요. 그러나 이 카드가요, 어떤 육체적인 활력이라든지 현실적인 부분, 물질적인 부분, 육체적인 부분 이런 것과는 거리가 멀어요. 거기에선 약점을 보이죠. 그러면 또 강점을 보이는 게 어떤 정신적인 깊이였죠. 아까 지식이니까요. 이런 건 강점이고 현실이라는 반대적인 것, 뭐 육체적인 건강 활력이란 건 이런 건 떨어져요, 선생님 사실. 자, 그리고 굳이요 말씀드리자면 차갑다 따뜻하다 중에는 많이 차갑고 좀 가라앉아 있는 차분함과 고요함, 약간 얼어붙은 러시아 호수 같은 느낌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러시아 쪽의 호수들은요, 바다보다 더 깊은 경우도 있대요, 선생님. 엄청 깊다는 거예요. 그래, 그렇게 굉장히, 굉장히 멈춰있는 듯 보이지만 결코 얕지 않고 아주 깊은 그 속에서 비치는 한 줄기 달빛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주 은은한 통찰과 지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랜턴 안에 든 위에서와 같이 아래에서도는요. 아래로 내려오는 거는 물이었죠, 선생님. 위로 올라가는 건 불이죠. 물과 불의 만남인데 물은 받아들임이에요. 음이었죠. 불은 발산하고 뻗어나가는 양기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음과 양의 만남인 거예요. 그러면 동양의 음양조화죠. 음양조화죠, 선생님. 물불, 그 다음에 음양의 조화, 서로 반대되는 것이 만난 것. 자, 음양이라고 하면요, 동양에서는 우주, 탄생과 운행의 원리, 근본 원리예요. 운행의 원리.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의미냐면 예를 들면 주역으로 따지면 음양이치와 우주운행의 원리, 그 근본적 지혜, 진리에 대해서 통찰하고 마스터하고 연구한 은둔고수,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즉 그렇기 때문에 남자라는 남성성, 받아들임이라는 여성성, 그 다음에 여성성이고요, 남성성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붉은 양기와 백합이라는 음기. 자, 붉은 색과 물의 색깔이죠, 선생님. 그 다음에 여기도 음양이죠, 선생님. 여기도 이제 반대되는 것들끼리 음양이 만났죠. 그 다음에 여기도 충동성을 말하는 양기, 그 다음에 정신이나 어떤 받아들임과 지혜를 말하는 음, 이런 양음, 그 다음에 음양, 그 다음에 양음, 음양, 그 다음에 음양, 그 다음에 음양, 이렇게 모든 카드에서 음양이 만나 지금까지의 조화를 이루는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까지의 모든 과정, 우주가 탄생한 과정, 운행하는 과정, 영적인 원리들, 살아오는 지혜, 이런 모든 우주와 관련된 통찰을 연구하고 바라보고 깨우침을 얻은 존재가 바로 이 은둔 고수입니다. 자, 그러면 은둔자와 운명의 수레바퀴를 비교해 봐야 되겠죠. 자, 이 카드는 저스티스, 정의 카드라고 해요. 어디서 주로 볼 수 있나요? 법원 앞에서 어느 나라에서나 볼 수 있죠. 유스티티아라고 하기도 하고요. 이제 정의의 여신, 그 다음에 정의라는 규율과 공정함 그 자체입니다.
자, 은둔고수 할아버지와 정의카드 사이에 운명의 수레바퀴라는 카드가 보여요. 그러면 늘 말씀드렸듯이 타로는 순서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가지 카드가 이렇게 연계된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지난 시간에 공부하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아누비스라고 말하는 저승의 사자, 그가 바로 붉은색인 정의카드를 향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스핑크스는 지금 은둔자의 배경색과 같아요. 그래서 역시 그냥 색깔로만 따지자면 푸른색, 붉은색이죠. 그럼 또 어때요, 선생님? 자, 여기서도 붉은색, 푸른색, 음양, 음양, 음양 해왔잖아요. 여기도 음양. 자, 마찬가지죠. 역시 운명의 수레바퀴에서도 만약에 이 카드가 주역의 카드였다면 음양과 서양에서는 사원소가 있지만요. 동양에서는 오행이 있죠. 즉 운명의 수레바퀴 이꼴 는 동양 주역의 음양, 오행 카드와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운명의 수레바퀴가 쉽게 이해되지 않으시면요. 주역의 혹은 동양의 음양오행의 이치와 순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일맥상통합니다. 음양이고요. 선생님, 이 모든 것은 순환하고 조화롭다는 것이고요. 또 사원소의 오행인데 한번 볼게요. 자, 상징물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복잡해 보여요. 그러나 생각보다 단순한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것들, 서로 달라 보이는 것들이 만났지만 결국에는 어때요? 한 쌍이 만났죠. 음과 양이 만났고 또 숫자 4라는 안정적인 모든 것이 다 갖춰진 구성 요소가 다 갖춰져 있어요. 원이라는 것은 완성이고 숫자 10이라는 것도요. 처음으로 두 자리 숫자가 나오면서 여러 가지가 모두 화합된 하나의 완성이라고 해요. 그러면서도 동시에 새로운 출발이거든요. 지금 이 말이 어려우실 거예요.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선생님. 운명의 수레바퀴라는 것은 음양오행이에요. 그러면 음이 여기 있고 양이 여기 있죠. 그 다음에 물론 이건 비유예요, 선생님. 비유예요. 어쨌든 물과 불처럼 반대되는 성질이 순환을 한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다는 거고요, 선생님. 그 다음에 사원소예요. 이것은 오행과 같잖아요. 동양에서 만약에 음양오행이 조화롭고 모두 어우러져 있다고 했을 때는 어떤 의미예요, 선생님? 순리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는 음이 강해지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받아들이는 힘이 더 강해지기도 하고요. 어떤 경우에는 표현하려는 힘이 더 강해지기도 해요. 그러니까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이런 어떤 순환의 과정을 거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만약에 이걸 나중에 운명의 수레바퀴 할 때 말씀드리지만 수비학으로 풀면 어떻느냐? 숫자 10번이에요. 10번이요, 선생님. 그러면 9라는 숫자는 한 자리 숫자 중에 가장 컸죠. 근데 10은 어때요? 두 자리 숫자예요. 그러면은 혼자가 아니고 적어도 둘, 여러 명이 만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구성원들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타로 카드에서 짝지어 나타나기는 하지만요. 이런 카드들 최초로 굉장히 많은 구성 요소들이 나와요. 얼마나 많이 나오느냐?
뭐 생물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어떤 인격을 가질 수 있고 혹은 상징을 할 수 있는 상징물들이 적어도 7개. 7 역시도 완성수거든요. 왜 7이 완성된 숫자냐면 빨주노초 파남보라는 7가지 그 채색. 무지개도 이제 빨주노초 파남보고요. 그 다음에 도레미파 솔라시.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다음 단원에서 하지만 차크라 얘기할 때도 우리가 7차크라까지 있어요, 선생님. 그래서 7차크라, 그 다음에 이 우주의 구성 요소가 모두 들었고 완성되어 있고 이것들이 조화롭게 돌아가고 순환하고 움직인다는 우주의 운행 원리와, 어렵죠, 선생님? 괜찮아요. 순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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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원형이라는 의미와 돈다라는 의미, 순환한다는 의미, 회전한다는 의미 가장 많이 나타나고요, 선생님. 그 다음에 음양 오행이 다 있기 때문에 구성 요소가 모두 어우러진다. 그래서 제가 종종 운명의 수레바퀴 할 때 말씀드리지만 회전한다는 건 누구에게나 다가갈 수 있다는 거고요. 예를 들면 우리가 중국 요리 먹으러 가면 회전형 테이블이 있잖아요. 그러면 탕수육이 선생님 쪽에 있지만 선생님 탕수육 좋아해요 하면은 제이쌤 탕수육 먹어 하고 싹 보내주셔요. 그러면 제가 탕수육을 먹을 수 있다는 건 이 탕수육이 돌고 돌고 <laughs> 돌고 하면서 누구에게나 닿을 수 있다는 의미죠. 제가 얘기하는 이유 있어요. 들어보셔요. 순환하죠. 그렇게 돌죠. 원형이죠. 선생님 원형 테이블은. 그리고 여러 가지 구성 요소들과 함께 모두 어우러질 수 있다는 건 성격적으로 지금 둥글둥글하고 모든 어떤 고루고루 있다는 거 어때요, 선생님? 조화롭고 뭐가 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뭐가 안 났다. 그러니까 삐딱선이 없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 삐딱하지 않고 뭐가 나지 않고 조화롭다. 그 다음에 성격이 둥글둥글. 가장 중요한 건 원만하다. 그리고 어때요, 선생님? 이 사람 역시도 어떤 주관도 있고 본인이 생각하는 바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한 군데 머무르지 않고 이 카드는 돌고 도는 카드예요, 선생님. 그러다 보니 어떨까요? 고집이 강할까요, 선생님? 고집이 강한 사람이 돌고 돌고 할 수 있나요? 예를 들면 고집이라는 것 중에 나는 탕수육 아니면 안 돼. 이 탕수육은 오로지 내 거야. 제이쌤이 딱 탕수육은 선생 것이야. 이러면서 제가 탕수육을 독차지했어요. 그럼 이 사람이 <laughs> 둥글둥글하고 순환하고 돌고 돌고 돌리고 돌리고 원만하다고 할 수 있습니까? 중국집 테이블 좀 저급한 비유 같은데 중국집 테이블 한번 생각해 볼게요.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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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돌리고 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누군가를 배려하고 너 그럴 수 있지. 입장 바꿔서 바꾼다 돌린다니까 입장 바꿔 역지사지가 되는 사람, 이게 돌리고 돌리고가 안 되는 사람이 되는 사람일까? 아니죠. 그게 누구예요, 선생님? 움직이지 않으려는 거죠. 사각형 테이블에 딱 올려놓고 안 준다고 이거는 내 것이야 이러고 있으니 딱 움직이지 않는 숫자 4에 안정, 굴려도 굴러가지 않는다던. 그러면 이 사람은 자기 고집, 자기 권위, 내가 선생이니까 내가 탕수육, 이것은 내 거야 하는 소유, 권위. 이거 차지하는 건 권력이죠, 선생님. 지배죠, 방금. 탕수육은 오로지 제이쌤의 것이야. 이게 누구예요, 선생님? 오로지 내 것이야. 이 여자는 내 것이야. 이 탕수육은 내 것이야. 너는 나를 따라야 해. 왜? 이 탕수육은 내 것이니까 내가 먹어야 하고 너는 내가 남기면 먹어. <laughs> 죄송해요. 절대 그런 뜻 아닙니다, 선생님. 당연히. 자, 그렇기 때문에 황제 카드인데 이 황제와 좀 반대될 수 있는 의미가 돌리고 돌리고 아유 우리 골고루 나눠 먹어야죠. 좀 드셔보세요. 제가 그쪽으로 보내드릴게요. 이게 <laughs> 운명의 수레바퀴예요, 선생님. 아주 이렇게 수업 들으신 적은 처음이실 거예요. 저도 중국집 턴테이블 예시 든 건 처음이에요. 만약에 이게 이미지 리딩이나 상징 리딩처럼 됐을 때는 정말 돌아가는 것과 관계되어 있어요. 예를 들면 제가 턴테이블 했잖아요. 아, 이상하게 이게 CD처럼 보이시는 거예요. CD처럼. 또 혹은 아, 이상하게 이게 돌아가면서 진공 청소, 아, 죄송해요. 로봇 청소기처럼 보이실 수도 있어요. 또 이게 이상하게 돌아가는 운명의 수레 바퀴라 바퀴처럼 보이실 수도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선생님. 동그란 것, 원형. 그 다음에 뭐랄까요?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황제가요, 선생님. 괜찮아. 내가 직접 갖다 주고 다시 오면 돼. 한 바퀴 내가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직장에 셔틀이 있다고 쳐요. 근데 내가 차 주인인데 여기 사는 사람, 여기 사는 사람, 여기 사는 사람 있는 거예요. 아, 내가 멀더라도 한 바퀴 돌지 뭐 이렇게 말할 때 황제는 그런 성향이니 아니죠. 니들이 와. 니들이 모시러 와. 물론 황제 성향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굳이 내가 돌아줄게냐 아니면은 나는 안 움직이니까 너가 알아서 해, 니들이 알아서 해냐면은 후자죠. 근데 이건 어때요? 원만하게 타협할 수 있는 거예요. 꼭 내가 다 돌아주지 않는다더라도요. 내가 요 정도 할 테니까 너가 요렇게 좀 도와줄래 해서 여러 명이 함께 어우러질 수 있다는 의미예요. 모난 것 없고 둥글고 순환하고 다 만날 수 있고 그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것. 강강수월래가 어때요, 선생님? 둥글게 둥글게 이거잖아요. 이제 돌리고 돌리고. 자, 그렇기 때문에 뭔가 모여서 하나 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구성 요소들이 조화롭고, 예를 들면 선생님, 이게 이렇게 퍼져 있지만 설명을 듣다 보면 엄청 쉬워져 있으실 거예요. 이게 조금 첫 번째는 어렵게 설명하고 두 번째는 쉽게 설명해 볼게요. 그래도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미국에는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이게 사회적인 실제로 사회문화 용어예요. 제가 죄송해요. 샐러드예요. 자, 그런데 여기 뭐 사과도 하나 있고 뭐 파인애플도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해볼까요? 포도도 하나, 뭐 샤인머스켓도 하나 있고, 자, 이런 여러 가지 서로 다른 것들을 한데 모은 것을 샐러드 볼이라고 하죠. 샐러드는 알겠고 볼은요, 영어 그 공볼 아니고요. 볼이에요. 볼. 자, 발음은 안 좋지만 이거는 요 그릇을 말해요. 이렇게 큰 샐러드 그릇. 자, 그래서 샐러드 볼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제이쌤 갑자기 샐러드 볼을 왜 얘기합니까? 사회문화 용어예요. 또 이거 뭐 굳이 적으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이해하시기 편하게 좀 제가 강강수월래 뭐 돌리고 돌리고 해야 되니까 수준을 <laughs> 저급하게 보실까봐 조금 그래 좀 수준이 있게 설명해 볼게요. 먼저. 자, 샐러드 볼인데 이게 다 미국이란 나라 어때요? 이제 난 선생님 학교에서 벌써 사회문화 시간에 배웠습니다 하는 MZ세대 친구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이제 다양한 문화권 출신, 즉 다문화 국가죠. 예를 들면 뭐 히스패닉이라는 라틴계. 라틴이라는 건 남해 아메리카를 말해요. 선생님 멕시코라든지 브라질이라든지 또 뭐 라틴계, 그다음에 뭐 유대교 쪽도 있을 수 있고요. 뭐 동양계, 뭐 그다음에 흑인 문화 이런 다양한 문화권에서 만났잖아요. 이 동양계라고 하더라도 이런 우리 같은 동아시아 혹은 저기 동남아시아 쪽으로 이렇게 또 나눌 수도 있고요. 이런 다양한 문화들이 모인 것을 샐러드 볼이라고 하는데 샐러드 볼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샐러드 볼 안에는 다양한 구성 요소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뭐 말씀드린 대로. 그래서 이게 역시요 서로 다른 여러 조건들이 한데 어우러져 만나서 조화를 이룬다. 그렇지만 그 구성 요소들이 완전히 포함되어 있고 구성 요소들이 온전하고요. 이것들이 각자 있어야 할 자리에서 각자가 있어야 할 자리에 조화롭게 순환한다. 그래서 10이라는 것은 아까 숫자 7과 마찬가지로 완성이에요. 근데 최초로 두 자리 숫자죠. 9 다음에 두 자리 숫자라는 거예요, 선생님. 그래서 여러 가지 구성 요소들이 모였다는 거고 10은요. 여러 가지가 모여서 완성됐다는 거예요. 그쵸, 선생님? 완성됐는데 10은요. 또 수비학적으로 1 더하기 0에서 1이에요. 1이 뭐였죠, 선생님? 실제적인 새로운 시작. 시작. 자, 운명의 수레바퀴 할 때 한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 9까지는요. 하나로서 꽉 찼다가 이제는 여러 명이 만나서 새롭게 출발하고 완성되고 다시 새롭게 출발하는 거예요. 자, 완성했으니 이걸 가지고 새롭게 출발한다는 거 어떤 느낌이세요, 선생님?
자, 이게 지금 파스타 그릇이라고 할게요. 우리 이 데코도 했어요. 예를 들면, 아우 죄송해요 선생님, 사진을 갖고 온 게 <laughs> 이 파스타의 면, 그 다음에 뭐 소스, 뭐 그 다음에 뭐 향신료 이런 여러 가지들이 조화롭게 완성된 거예요. 이 파스타라고 생각해 주세요. 요리. 근데 이 파스타를 완성하고요, 손님께 테이블에 나갔어요. 작품으로 마법사는 어떤 거였어요, 선생님? 과시하고 보여주는 거였죠. 자, 여러 가지를 모아서 완성해서 숫자 1이죠. 1 더하기 0은 1이죠. 그래서 다시 새롭게 시작한다는 의미예요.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아, 동그란 접시에 음식을 완성해서 새롭게 출발한다, 시작한다, 이런 의미와 같아지는 거예요. 아, 음식이 완성되어서 이걸 접시에 내놨구나, 보여줬구나. 그러면 어떤 의미예요, 선생님? 돌고 돌고 돌리고 돌리고였죠. 그럼 그동안 움직이지 않았던 것이 움직이게 되기 시작하잖아요. 자, 이렇게 보일게요. 움직이지 않는 것들이 여기에 어디에 있죠? 고위여사제, 황제, 그 다음에 뭐 조금 더 있을 수 있는데요. 그 다음에 유달리 움직이지 않는 것들. 묶여있으니 안 움직이죠, 선생님. 다른 카드들도 움직이지 않는다고 볼 수 있는데 조금 확실하게 이렇게 중립적이거나 묶여있거나 움직이지 않는 것들은 이런 카드들이에요. 딱 자리를 잡고. 그런데 이 다음에 순환하는 카드가 나오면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막 적극적으로 되든 안 되든 밀어붙여! 이건 아니에요, 선생님. 아니지만 이 카드는요, 각자가 조화롭게 있어야 할 곳에 있으면서 순환하고 적절한 시기를 맞아서 때를 맞아서 그 자리에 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건 어때요? 이건 움직이는 건데 제이쌤이 탕수육이 먹고 싶다니, 내가 탕수육 먹고 싶다면 이거는 너희의 의사와 상관없이 내 것이야. 내가 먹어야 되겠어. 그리로 갈게. 이런 거고요. 이거는 너네 충분히 먹어. 그리고 그거 돌려줘 나한테. 그리고 우리 다 한 입씩 먹고 맛보자. 이게 운명의 수레바퀴인 거예요. 그러면 일단은 내가 급해 먹어보자 하는 거랑 우리 한 입씩 다 먹어보자 하면서 때를 정확하게 다 이렇게 순리대로 맞춰주는 것. 훨씬 더 배려심 있고 큰 그림 그린 거죠. 큰 틀에서 모두가 약간 공동체 의식도 있는 거예요. 큰 틀에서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그림이에요. 즉, 이 우주로 따지면 순리인 거예요. 순리. 순리대로 제때에 풀리리라. 이 카드가 나오면 어때요? 무언가 흘러가고 돌리고 돌리고 보니까 지금 상황에서 무언가 변화가 오고 그런 것이지만 지금 온다는 뜻이 아니에요.
예를 들면 <laughs> 제가 이거 선생님 쉽게 설명드리려고 그런 거예요. 자, 탕수육 그릇 있으면 우리 선생님, 제이쌤, 뭐 제이쌤 자주 등장해주시는 어머니, 그 다음에 우리 선생님의 아버님, 뭐 이렇게 만났어요. 예를 들면 이렇게 가족 우리 네 식구가 만났어요. 자, 그러면 자, 제이쌤 먹어 먹어 선생님께서 이제 양보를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아버님 많이 드셔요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넘겨주시고 저희 어머님이 또 아이고 선생님 많이 드세요 하고 이렇게 온 거예요. 그러면 네 사람이 각자 이때 자기가 원하는 만큼 지금 다 돌아갔죠. 이게 운명의 수레바퀴입니다, 선생님. 운명의 수레바퀴. 때가 있고, 즉 시기가 있고요. 모든 것들이 자기가 있어야 할 자리에 이제 모여들면서 순리대로 돌아간다는 것. 좀 쉽진 않지만요. 그게 우주역학적으로 봤을 때는 운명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운명이라는 것은요, 때가 닿아서 만났다 하는 의미예요. 때가 닿아서 만났다. 즉 불교에서는요, 이걸 말하는 단어가 있어요. 선생님 땅땅땅땅인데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실까요? 힌트 하나 더 드릴게요. 인연. 땡땡 인연. 뭘까요, 선생님? 시절 인연. 시절 인연. 시절 인연이 뭐냐면요, 이제 불교에서도 말하지만 그 시절이 와야 인연이 된다는 거예요. 시절이 와야 인연이 된다. 즉 선생님과 제가 오늘 제가 지금 선생님들 이 말씀만 드릴게요. 지금 진행 중 과정에 저희가 코칭을 열었더니 코칭이 물밀듯이 접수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하나하나 처리했으면 더 많이 했을 텐데 이게 어느 순간 하다 보니까 제가 과부하가 온 거예요, 선생님. 과부하가. 그래서 이걸 좀 더 현명하게 처리하기 위해 고민을 하는데 왜 또 과부하가 왔냐면요. 정말 고민들, 현업 고민들도 많으시고요. 또 정말 잘 되던 분들도 어려워지고 이게 참 쉽지 않은 부분이더라고요. 너무 선생님 답답하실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오늘 각 플랫폼 담당자님께 무슨 얘기까지 했냐면 잠깐이라도 제이쌤이라고 하면은 안 알리고 내가 상담을 해보고 싶다고 했을 정도로 이게 진짜 이 운의 문제인지 뭐 실력의 문제인지. 왜냐하면 제가 1대1 수업 같은 경우 들어보고 딱딱딱 파악이 되니까 선생님 이게 죄송해요 문제라기보다 이걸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해가야 되고 이걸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제가 지금 100명이고 200명이면 이 선생님들 모두 제가 지금 무상 코칭이라면 다 들어보고 이럴 수가 없다 보니 와 정말 지금 어떤 경기가 어려워서냐 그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 2배 이상 성장한 회사들 같은 경우에도 어려운 사람, 그러니까 부익부 빈익빈이 굉장히 심해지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너무 지금 마음이 안 좋아가지고 이제 팀장님께도 여쭤보고, 팀장님 이게 조금이라도 더 잘 되게 제가 코칭을 해드려야 되는데 어떻게 좀 더 도움 드릴 수 있을까요? 논의도 많이 해요. 제가 선생님들 그냥 관심이 없는 게 아니고 저희도 곧 지금 지나면 2급하고 1급 시험을 봐요. 자격증. 근데 이제 2급 같은 경우에는 우리 선생님들 모두 취득하실 수 있고 1급은 마스터 과정까지 하시면 동시에 취득 가능하세요. 그런데 참. 제가 마음이 너무 쓰이기도 하고 사실은 생업이기 때문에 전략도 중요하고 잘 돼야 돼요, 선생님. 잘 돼야 돼요. 자, 그런데 <laughs> 죄송해요. 이 시절 인연 하다가 여기까지 샜는데 선생님들께 이제 코칭을 하다가도 오늘 꼭 연락드려야 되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요 꼭 짧게 끝나거나 지금 일단은 요 그 순간순간에 인연된 분에 집중해요. 시절 인연인 거죠. 그래서 뭔가 인연도요. 수업 인연도 마찬가지고 난 저 사람한테 꼭 수업 들을 거야 했는데 인연이 아니라 우리가 잘 되지 않는다. 우리 선생님들께서 인연이다, 인연이 아니다, 인연이 남았다 이런 어떤 이제 리딩을 많이 해주시잖아요. 많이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시절 인연, 인연은 때가 되어야 만나고 만나지 말아야 하고 인연이 아니라면 억지로 아무리 붙잡고 상담받아도 만나지지 않지만 만나야 할 인연이라면 아무리 만나지 않으려고 해도 지금은 못 만나도 때가 되면 반드시 만나야 하리라. 이게 인연이잖아요. 사람의 연애 법칙. 자, 이 인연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요, 선생님. 음과 양이 만나고 사원소 그리고 사계절이기도 해요. 자, 사계절이기 때문에 오래 걸린다는 의미예요. 혹은 한 1년 정도 걸릴 수 있다. 하나의 주기가 완성되어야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 자, 그런 비슷한 의미를 하는 카드가 똑같은 이제 사원소가 담긴 이런 카드들이죠. 그 사원소를 다시 새롭게, 여기 다 사원소가 있었잖아요, 선생님. 다시 이걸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게 마법사인데, 이 친구가, 마법사라는 친구가 마법을 부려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창조력을 갖춘 이유도 이 우주 만물의 운행의 원리인 음양오행, 그 다음에 이제 음양오행 중에 오행의 어떤 동양의 오행의 부분인 사원소에 대해서 완성을 이루었기 때문이요. 10이라는 완성수, 21이라는 타로 메이저의 완성, 그 다음에 이 사원소에 대해서 이해했기 때문에 하늘에서와 같이 이제 땅에 내려왔죠. 땅에서도. 하늘이죠, 선생님 지금. 하늘로 그려놨죠. 구름이니까. 하늘에서 사원소가 있었듯 지금 땅에 내려와 있는 이 순간에도 하늘의 지혜, 즉 우주 만물의 순리, 자, 우주 만물의 완성, 자, 이런 것들 우주의 섭리를 이해했기에 자, 시작되리라 하늘에서와 같이 운명의 수레바퀴와 월드라는 완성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자, 이 사원소 통해 이해했기에 이 도구를 운용할 수 있기에 나는 그것을 펼쳐내리라. 자, 이 원리에 대해서 통찰하고자 습득하고자 한 존재가 바로 은둔자인 거예요. 어떤 것들은 어머나 쉽게 이해가 되시고요. 어머나 신기하다. 중국집 턴테이블까지는 선생님 이해가 됐는데 그 다음에 시절 인연 이건 좀 더 설명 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싶으실 거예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선생님.